주일 3부 예배 주시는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21장 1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화면에 비춰지는 말씀을 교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 왕 므낫세와 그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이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 보던 줄 예루살렘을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단이요 욥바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의 아들
아멘.
주일 3부 예배 오신 성도님들과 영상을 통해서 예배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굉장히 나쁜 왕들 계속 보다 보니까 짜증이 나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요시야가 등장을 합니다. 예. 그래서 설레고 기대되는 마음으로 오늘 한 주만 좀 잘 넘어가면 되겠다. <laughs> 예. 아, 짜증나요. 어쩌면 이렇게 할까? 예. 참 짜증납니다. 예. 아, 사람이 이렇게 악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 소망을 가지고 오늘 좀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므낫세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악한 왕이 등장을 해서 자그마치 55년간을 유다를 통치를 합니다. 이제 섭정 기간도 있고요. 단독 통치 기간도 있고요. 어쨌든 55년입니다. 만만치 않죠. 어떤 분은 이 정도 통치는 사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아무리 사람이 악하다고 해도 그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 왕은 55년 통치했기 때문에 능력 있는 왕이었다. 뭐 이런 관점에서 아주 그 거부감 올라오게 <laughs> 그렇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인정은 합니다. 그냥 55년이 되겠어요? 예, 실력이 있어야죠. 그리고 정치력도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다방면에 모든 게 있어야만 이게 이제 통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인정을 하지만 그건 좋은 통치가 아니다. 결과가 어떤 방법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악한 방법으로 피비린내 나는 정치를 했어요. 오늘 단편적으로 얘기했지만 예루살렘 이쪽에서 저 끝까지 피가 가득해요. 피비린내 나는 정치를 했어요. 이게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폭군이지. 55년 통치의 결과 좋으신 하나님이 진노하시게끔 통치를 했어요. 그래서 악한 능력은 있었을지 몰라도 우리가 흠모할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다. 이게 무슨 성공적인 인생이고 이게 무슨 성공적인 왕이냐. 절대로 그건 아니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성경의 평가는 므낫세는 악한 사람일 뿐이다. 악한 사람이 통하는 사회가 참 이상한 사회고 어떻게 그런 사회를 만들었는지, 내 나라, 내 왕국 유다가 어떻게 악이 통하는 세상이 됐냐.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거짓과 선동과 나쁜 정치가 하나님의 공의를 이기게 해서는 안 돼요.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거 닮아가면 안 됩니다. 왜 악한 방식을 닮아갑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이 당시에 걸출한 선지자가 있었다라고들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이 누구다 이제 이름이 등장을 하니까 뭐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면서 고군분투는 했어요. 그런데 이 악의 흐름을 멈추지는 못했어요. 바꾸지는 못했어요. 그게 참 안타까운 거고 의아한 건요. 이토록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을 못 길러냈다. 히스기야가. 자기는 기적이 일어난지 몰라도 뼈 아픈 실책이다. 어떻게 믿음의 사람을 못 길러냈을까? 정신이 번쩍 들어요. 그러면 그 시대에 태평성대 시대의 선지자 그룹도 어떻게 그런 그룹을 못 만들어냈냐. 이거를 제어할 수 있는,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능력의 사람들을 왜 못 길러냈냐. 하나님 앞에 와서 참 회개 많이 하지 않았겠나. 어떻게 이룰 수 있나 라고 하는 것을 묵상을 해보면서, 자, 우리도 잘해야 되겠다. 믿음의 사람들을 자꾸 길러내야 되는데 이거 실패하면 안 된다. 교회도 부흥성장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부어지려면 믿음의 사람이 계속 길러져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가 임하는 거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해야 놀라운 놀라운 은혜가 온 세대 가운데 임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깊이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 책임을 우리가 결코 소홀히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힘이 있는 사람 앞에서 믿음을 지켜내고 교회를 지켜내고 하나님의 성교를 지켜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설교 용어가 세요. 1, 2부 설교도 좀 셌고요. 3부도 제가 센 환경에서 좀 살아서 그래요. 유해 보이는, 어디 가면 제가 있었던 공동체는 인정도 안 해주시잖아요. <laughs> 그게 뭐야 <laughs> 뭐 이렇게 하는데 거기도 셉니다. 그러니까 센 데니까 이제 그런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용어가 좀 셀 수밖에 없는데 좀 오늘 좀 제가 봐도 좀 센 것 같아요. 오면서 묵상을 해보니까 야, 오늘 내가 너무 단어 선택이 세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좀 말을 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성결을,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낸다고 하는 것, 힘이 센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 앞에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절대로 쉽지 않고 모든 걸 걸어야 돼요. 기도하면 되는 줄 알아? 라고 말하는 사람 앞에서 기도로 문제를 풀려고 하면 정말 각오해야 돼요. 정말 각오해야 돼요. 네. 끝까지 가야 돼요. 중간에는 제가 져요. 기도로 푼다는 사람이 져요, 중간에는. 근데 끝까지 달려가면 결국 기도하는 사람이 이기고요. 그게 뭐 대수냐 하는 사람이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축복은 만만하지 않아요. 너무 쉽게 생각해요. 전 너무 어렵게 자꾸 얘기를 하는 거고. <laughs> 좀 쉬웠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만만치 않습니다. 정신없이 달려가요. 정신없이 달려가는데 방향을 잃지 않고 기도를 잃지 않고 말씀을 잃지 않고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어느덧 순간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들의 공통 분모가 뭐냐면 왜 이게 됐는지 모르겠대요. 전 미국에서도 자동차 휠 하나 가지고 백만장자 된 교인이 있으세요. 어떻게 그거를 개발을 해내셨어요? 그랬더니 모르겠대요. 자기 모르겠대요. 근데 기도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고군분투하며 기도하면서 하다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서 그걸로 자동차 바퀴 휠을 고안을 해서 만들었는데 그게 히트를 쳤다는 거예요. 아유, 그러면 장로님 그거 자식 때에도 재미있겠네 그랬더니 <laughs> 자식 때에 가면 재미없을 거예요. <laughs> 그때는 그때 필요할 거예요. 그때의 은혜가 필요할 거예요. 요건 내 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게 공통분모입니다. 모든 걸 잃을 것 같아. 말씀을 지키면, 기도의 길을 걸어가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다 잃을 것 같아. 그래서 정신없이 달려가는데 끝에 가서 보면은 아이, 전부 다 돼 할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쨌든 돼요, 돼. 그래서 제가 잘 쓰는 표현으로 하나님 축복받은 사람들은 신기해, 내가. 이게 어떻게 됐냐고. 이게 어떻게 통했냐고. 이게 어떻게 결실이 주어지는지 내가 신기하다니까, 내가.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마음이 늘 뜨거워요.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구나. 그러니까 축복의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언제 어디서든 기도를 지키셔야 돼요. 믿음을 지키셔야 되고요. 하나님과 늘 동행해야 됩니다. 단 하나님과 동행함을 세상에 풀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지혜가 있으려면 말씀 충만해야 되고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디를 가든 다 녹아 들어갈 수 있어요. 왜 못 녹아 들어갑니까? 각 분야별 성공한 사람들의 책이 얼마나 많은데요. 다 녹아 들어갔잖아요. 안 쉽죠. 근데 돼요. 신기해요. 이게 된다. 그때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걸 해놨더니 요때 내가 쓰게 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 순종했더니 요때 제가 쓰게 됩니다. 그게 다 공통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좀 모든 걸 걸고 싸워나갈 땐 싸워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선교 현장 얘기를 1, 2부 때도 했고요. 지금 3부 때도 이제 하는데 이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laughs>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 이제 군인들은 전쟁 중에 주일을 지킬 수가 없잖아요. 전투 없는 날이 예배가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전투 휴일이라고 그러죠. 휴무, 전투 휴무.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압니다. 근데 이제 평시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평시는 주일을 군에 있는 교회 예배를 잘 지켜요. 근데 책임자 명령으로 전투 휴무일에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예배 못 드리게 할 정책이 하달될 거다라는 얘기가 새어나왔어요. 그 그룹 안에 아무튼 지켜지는 건 없어. <laughs> 크리스찬이 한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그거를 얘기를 살짝 흘린 건데 난리가 났어요. 교회도 난리가 나고요. 목사님들도 난리가 나고요. 아니 지금 평신데 왜 전시처럼 하려고 하냐고, 그건 아니지 않냐고 막 왈가왈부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 아무도 뭐 정식으로 반박을 못할 때예요. 그 시대는. 근데 그 중에 목사님 한 분이 뭐 나는 할 만큼 했고 이만큼 올라왔으면 됐고 그동안 목사로서 잘 먹고 잘 살았으니 이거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본인 동기분들 각 군별로 있어요. 최고위직에 오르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 같이 가서 그 책임자 만나서 이거 얘기하자고 그렇게 했더니 전부 다 일정 있다고 다 도망가더래요. <laughs> 이분 혼자 남았어요. 이게 괄괄합니다. 괄괄해서 뭐 그래? 그럼 나 혼자 간다 하고 딱 갔는데, 아니 그 최고 책임자 만나려고 하는데 그게 상대가 안 되는 계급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좌진들은 맞고요. 이 사람은 들어가겠다고 그러고요. 그때는 또 막 큰 소리 내던 시대니까 막 서로 큰 소리 고성이 오가고 하니까 그 책임자분이 안에 있다가 고성이 나니까 밖을 나와봤어요. 그랬더니 누군데 내 방에 앞에 와서 이렇게 소란을 피우냐 했더니 나 목사라고. 근데 뵈려고 왔다고. 그럼 들어오라고. <laughs> 그래서 들어가서 자초지종을 딱 얘기했더니 이분이 놀라는 거예요. 총책임자가. 자기는 그런 지시한 적이 없대. 그 밑에 있던 사람이 잘못 들어가지고 감히 못 물어보고 <laughs> 지금은 물어보죠. 이게 맞냐고 물어보겠죠. 정무적인 판단을 할 텐데 그때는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그 지시문서를 만들었어요. 나갔으면은 이게 보통 아무리 그 시대라도 보통 파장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깜짝 놀래가지고 야단치고 그걸 누가 내리라고 그러냐고. 전부 다 철회하라고 해서 그걸 해결을 했습니다. 이분만 하나님이 쓰세요. 이분만 쓰세요. 평생을 쓰시더라고요. 세컨 인생 써주시고요. 세컨 인생 끝났는데 서드 인생을 써주시고요. 이분만 써주세요. 그때 책임질 자리에 있었던 분들, 나머지 분들은 쓰임 받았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분 제가 가까이 모시고 했기 때문에 정말 깍듯하게 대했습니다. 정말 극진하게 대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셨어요. <laughs> 제가 잘해드리니까. 자격이 있으시다고. 목사님은 자격이 있으시다고. 그 이후로도 좀 오해들이 좀 있어가지고 위기가 여러 번, 몇 번 있었어요. 제가 있는 동안에. 근데 의외의 분들이 저 사람은 책임지겠다 한 분들은 뒤로 빠지고 의외의 분들이 똑같아요. 뭐 이만큼 뭐 누렸으면 됐지 뭘 더 영화를 누리겠냐고 하면서 막 주도적으로 앞서 나가는데 나중 가서 보면 그 사람만 빠져 있어. 다른 사람이 주도한 걸로 돼 있고 주도는 이 사람이 했는데 <laughs> 그 사람 빠져 있고 결국 그 사람을 쓰셔요. 다른 사람 쓰지 않아요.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므낫세는 이걸 실패했다. 이거 실패했다. 우리도 실패하면 안 된다. 정말 믿음의 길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지키는 것은 때로는 모든 걸 걸어야 될 때가 있어요. 주저하지 말고 걸으세요. 주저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주저하지 말고 믿음의 행보를 가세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예요. 예. 앉아주셔도 할 수 없고 <laughs> 천국 가서 하나님 갚아주실 거고 나한테 안 갚아주시면 자녀들한테 갚아주실 거니까. 갚아주실 거니까. 예, 거기에 역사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를 우리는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예, 그것을 제대로 된 표현을 하자면 이게 좀 센 표현이에요. 필사적으로 해야 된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필사적으로 지켜나가는 거다. 믿음은 그렇게 해야만 지켜지는 거다. 그런데 지금 므낫세가 통치하는 유대 55년 사이는 이런 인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지 않게 되고 그룹을 못 지어요. 싸움을 해도 홀로 싸움하다가 뭐 무너지게 되고, 예, 그렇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무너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제대로 임하게 되는데 열왕기하 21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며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그래서 영적 방벽이 무너지니까 진노가 임하는데 두 가지로 이유 때문에 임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부터 하나님 화 안 나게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뭐 잠깐 좀 한 10년도 아니야. 한 5년 잘했나? 그럼 몇십 년은 또 악을 행하고요.
한 번도 마음에 들게 제대로 한 적이 잘 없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므낫세가 끼어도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거기에 동조하고 거기에 넘어가서 같이 악에 가담했기 때문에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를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은 가나안 원 족속 중에 아모리 족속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서 이 사람들을 내쫓았거든요. 왠 줄 아십니까? 땅이 토해냈어요. 죄가 너무 심해서. 근데 지금 유다의 죄는 아모리 사람의 죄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해낼 거라고. 땅이 토해낼 거라고. 못 살게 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이 축복의 땅에서는 살 자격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격이 돼야만 하나님이 지정하신 땅인 가나안 땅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격이 돼야만 하나님이 지정하시는 땅인 이 땅은 축복의 땅이에요. 그 땅 가나안 땅에 그 자격이 있는 사람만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격을 갖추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될 이유를 갖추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계기를 만들어 드리세요. 그건 내 영역이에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안 하기 때문에 할 수 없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 무너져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에는 은혜로 다 넘어가셨는데 이제는 하나하나 모두 측량하시겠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1장 13절 말씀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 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 요 놔둬보세요. 말씀 놔둬보세요. 북왕국 이스라엘 사마리아를 잰 줄이 있습니다. 이게 기준이 맞나 틀리냐 하는 것을 유다의 그대로 가져오겠다 하는 거고요. 아합의 집을 측량하던 다림 보던 추를 그대로 예루살렘에 와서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성을 이렇게 죄악의 도성으로 만들었으니까.
반드시 그걸 재보고 심판하시겠다고. 그릇을 씻으면 어떻게 됩니까? 씻어 없습니다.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뭐 담을 수도 없어요. 완전히 씻어서 엎어버린 것처럼 예루살렘을 완벽하게 씻어버릴 것이다. 그래서 다 흩어지잖아요. 그렇게 돼서. 그렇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예루살렘에 주목을 하시는데 므낫세가 통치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정적들을 죽이고 악행을 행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무죄한 자의 피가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되었는데 여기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은혜는 사라졌어요. 이제 평가만 남았어요. 심판만 남았어요. 누가 견디겠어요? 은혜로 살아야 되는데. 항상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항상 싸우셨어요. 좀 아득히 보이는 곳에 성막이 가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성막하고 일단 부딪혀야 돼요. 하나님이 맞서 싸우시겠다는 사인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하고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저주 중에 저주입니다. 이렇게 해서 남왕국 유다도 결국 좋은 왕이 다음에 나오는데 결국 그 왕 하나로 끝나고 유다도 멸망을 피할 수 없게 되고 뭐 많이 모았으면 뭐합니까? 다 잃어버리는 걸. 그렇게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경고하시고 그대로 이행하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 므낫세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몬도 살해를 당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돌아와야 돼요. 항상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센 표현으로 얘기한다면 필사적으로 제대로 된 길을 가야 됩니다. 자꾸 유혹합니다. 옆에서. 이렇게 해도 된다, 저렇게 해도 된다. 속지 마세요. 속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 그 길을 지키고 그 길만을 가야 돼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고 정말 집중력이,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데 그렇게 가고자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예.
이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 좋겠고요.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이 왜 일어났는지 몰라요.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왜 일어났는지 몰라요. 이게 됐네? 어떻게 이게 됐지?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주셨지? 어? 의아해해요. 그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결과가 그래요. 근데 그 내면을 보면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루터기를 지키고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고 말씀의 길을 걸어가고 기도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 명하신 길에 대한 순종으로 걸어가고, 거기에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다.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 그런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어 하신다. 라고 하는 것, 역설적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 꼭 붙들고, 이런 의미에서 아주 야, 어떻게 이게 됐냐 그런 소리를 여러분 평생 하면서 저도 포함해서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하세요. <laughs> 많이 이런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한 해 살아도 많이 많이 그렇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므낫세의 악한 통치를 탄식하시며 유다의 이 악한 행실을 탄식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잃어버리는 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손을 꼭 붙들고 어떻게 이렇게 해주셨습니까? 어떻게 이게 되었습니까? 깜짝 놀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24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 귀한 탄성으로 마무리 짓게 해주시고 다가오는 2025년도에는 1년 내내 이 탄성만이 가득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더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